일과 대인 관계 듣기 이. 고천 씨가 아들 성민과 이야기합니다. 잘 듣고 질문에 답해 보세요. 성민아, 새로 간 학교는 다니기 어때? 친구들은 많이 사귀었어?
아직요. 반 친구들이 저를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.
왜? 내가 중국에서 와서?
그런 것 같아요. 그래도 제 주변에 앉은 친구들하고는 처음보다 많이 친해졌어요. 내일 수업 끝나고 피시방에 같이 가기로 했어요.
그래. 그렇게 친구들 이야기도 잘 들어주고 함께 시간 보내면서 친해지면 돼.
네, 그 친구들은 중국에 관심이 많아요. 저한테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고 해서 이야기도 많이 나눴어요.
다행이구나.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. 성민아, 새로 간 학교는 다니기 어때? 친구들은 많이 사귀었어?
아직요. 반 친구들이 저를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.
왜? 내가 중국에서 와서?
그런 것 같아요. 그래도 제 주변에 앉은 친구들하고는 처음보다 많이 친해졌어요. 내일 수업 끝나고 피시방에 같이 가기로 했어요.
그래. 그렇게 친구들 이야기도 잘 들어주고 함께 시간 보내면서 친해지면 돼.
네, 그 친구들은 중국에 관심이 많아요. 저한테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고 해서 이야기도 많이 나눴어요.
다행이구나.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.